의원님 따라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못하겠는데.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의원실 인턴 면접 방금 끝나셨는데 청년들 직접 만나보니까 어떠셨어요?
한 사람 한 사람 매우 훌륭한 인재들이고 참 저도 이제 깜짝 놀랐어요. 정말 멋있는 청년들이다. 생각 같았으면 다 채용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제 굴뚝같이 들었어요.
의원님은 주로 어떤 질문을 하셨나요?
다양한 질문을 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제가 등원할 때 보좌진들 면접에서 태극기를 이제 그려본다든가 또 애국가를 이제 써본다든가 이런 것을 했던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들었던 생각이 또한 입법부의 중요한 역할을 이제 맡게 되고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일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가를 위해서 또 국가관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인턴을 채용하는 자리고 너무 또 무겁거나 이제 그럴 필요는 없어가지고 현재 청년들의 삶 그리고 그들의 생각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지금 청년들의 삶은 어떻게 이제 변했는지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만 주거 문제, 청년 취업 문제, 다양한 이제 청년들의 생활에서의 그 질문들을 이제 했었고, 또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서 또 통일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기도 했습니다.
인상에 남는 면접자가 있었나요?
사실은 면접까지 오기에는 다 이제 인상에 깊은 스토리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었죠. 탈북민 친구들, 변호사인 친구도 있었고, 또 로스쿨에서 공부하는 친구도 있었고, 창업을 했던 이제 경험이 있는 친구도 있었고, 인턴 기자로 활동했던 친구도 있었고, 유학파 친구들도 있었고, 다양한 이제 친구들이 이제 있었는데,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다면 30년을 일해도 서울에서 집 사기 어렵다고 하는 그 친구의 이야기가 가장 와닿았고, 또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을 좀 제대로 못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이제 좀 마음이 무겁기도 했었는데, 그런 친구도 이제 인상에 남았다면, 또 준비된 마음으로 실제로 이제 의원실에 와서 어떻게 일할지를 플랜을 다 짜가지고 가져와서 이제 브리핑하는 친구도 있었고, 정말 젊은 친구들의 그 열정이라든가 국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제 보면서 아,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다. 더 많은 친구들을 채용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면접 결과는 언제 발표하나요?
조만간 이제 발표를 할 텐데 뭐 합격자는 한 명밖에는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친구들 중에 면접의 기회까지 얻었던 친구들에게 혹시 좀 더 준비해서 다음 기회를 준비할 친구들에게는 또 일일이 전화를 해가지고 어떤 부분을 좀 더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기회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또 먼저 연락도 드리겠다고 전화를 할 예정에 있고요. 합격자 친구에게는 여러 이제 친구들 중에 어떤 부분을 잘해서 일하게 됐는지를 따로 이제 설명할 이제 예정이 있습니다.
면접비도 챙겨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액수 공개 가능하실까요?
액수는 공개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추운 겨울에 의원실을 방문해 주시고 또 면접에 임해 주시고 해서 약속한 금액을 또 면접 고생했다고 이제 챙겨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